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지역 합격생이라고 합니다. 저는 공부 기간은 23년 1월부터 시작해서 약 2년 정도 공부를 하였고, 대학교를 다니던 4학년에 한솔쌤의 연간 패키지를 듣고 올해도 역시 한솔쌤의 연간 패키지를 수강하여 재수로 서울지역 합격을 하였습니다. 제 점수는 1차 컷은 플러스 8.33점이었고 2차를 포함한 최종 점수는 약 플러스 7.5점으로 서울지역 7등으로 최종 합격을 하였습니다. 우선 저는 초수 때 한솔쌤 강의를 학교에서 장학생으로 선발하게 되어서 초수 때 듣게 되었는데, 저는 대학교 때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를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한솔쌤 커리를 따라서 공부를 한 결과 안타깝게 최종에서 탈락을 하긴 했지만 1차 합격을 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저는 이러한 이유로 다음 재수를 할 때도 한솔쌤 연간 패키지를 수강하게 되었고, 제가 한솔쌤 강의를 들으면서 생각했던 장점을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한솔쌤은 폭넓은 시야를 바탕으로 한 수업을 진행하십니다. 저는 특히나 올해 25년도 시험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는데, 한솔쌤께서는 특정 분야에 대해서 깊숙이 파고들어 강의를 진행해 주십니다. 이런 내용들은 추후에 모의고사에서도 많이 출제가 되는데, 그때 수강생 입장에서는 이런 것까지 외워야 되나? 너무 지엽적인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솔쌤이 짚어주신 이러한 부분들을 외운다면 최근 생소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 임용 출제 동향에 따라서 그러한 부분이 나왔을 때 정답을 맞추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실제로 올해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 이 부분을 한솔쌤이 강의에서 자주 언급을 해주시고 실제로 모의고사에서도 출제되었기 때문에 저는 정답을 맞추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저는 풍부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수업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솔쌤 교재에는 강론 더보기, 코멘트 등 정말 많은 강론 내용 등이 담겨져 있는데, 이 때문에 예전에 나왔던 강론들을 따로 챙겨보지 않아도 공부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고, 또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수업을 하시기 때문에 신강론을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많은 자료를 제공해 주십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1월부터 11월까지 신강론을 따로 보지 않았는데, 그때 매 강의마다 신강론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골라서 강의 때 제공을 해주셔서 저는 그것을 이용해서 파이널까지 계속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만약에 수강 선생님들께서도 너무 불안해서 신강론을 보고자 해도 한솔쌤한테 질문을 해서 혹시 이 부분 공부해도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면 상세하게 대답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저의 고민거리나 궁금증에 대해서 한솔쌤께서 정말 빠르게 피드백을 해주시는 점을 장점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직강을 들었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로 저의 고민거리나 궁금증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 바로 답변을 해주시는 것도 있지만, 강의 날이 아닌 날에도 제가 카톡으로 질문을 하면 정말 빠르게 답변을 해주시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러한 저의 고민거리를 해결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저의 시기별 학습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방법은 제가 그 누구한테도 배운 것이 아닌 저 혼자서 만들어 나간 방법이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도 공부를 하는구나 하면서 참고만 하시고 꼭 자신만의 공부 방법을 찾아서 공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우선 저는 이번 25년도 임용을 준비하면서 3월부터 8월까지 기간제 근무를 하면서 임용을 준비하였기 때문에 이 시기별 공부법과 더불어서 1병행 공부법, 계약 기간이 끝나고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차례대로 말씀드리니 1병행을 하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올인을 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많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작년에 최탈을 하였기 때문에 2월까지는 놀면서 계약 기간이 6개월인 기간제를 구했고 3월부터 다시 처음부터 공부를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1, 2월 강의를 수강하였습니다. 저는 3월 한 달 동안 1, 2월 강의를 다 듣는 것을 목표로 잡고 강의를 들었는데, 강의를 들은 후에는 올해 새로운 교재에 작년에 제가 공부했던 교재를 크로스 체크하면서 새로운 교재의 내용을 계속해서 추가하는 방식으로 복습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이때는 제가 새로운 기간제에 근무를 하면서 적응하고 해야 할 일도 많았기 때문에 공부를 많은 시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의만 듣고 딱 복습만 하는 식으로 3월 한 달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저는 4월부터 6월까지 기출분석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저는 작년에 임용을 준비하면서 기출문제를 거의 통으로 외우다시피 공부를 진행해서 사실 올해는 4월부터 6월까지 기출분석을 하긴 했지만 서브노트를 만드는데 좀 더 시간을 할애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출분석이 잘 되어 있지 않은 선생님들께서는 조금 더 기출분석을 완벽하게 하는 걸 우선으로 두고 이 기간을 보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기출분석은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릴 것인데, 기출분석은 우선 기출문제를 강의 전에 미리 보면서 문제를 풀고 정답과 오답의 근거를 미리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그 후에 한솔쌤 강의를 들으면 한솔쌤께서는 자세하게 기출문제를 분석해 주시기 때문에 이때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하실 것입니다. 강의를 들은 후 복습을 하실 때에는 기출문제를 세세하게 뜯어내고 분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기출문제에서 표현되는 방식을 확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같은 정답이라도 기출문제가 연도마다 문제에 표현하는 방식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기출문제를 분석을 하였고, 그 후에는 지문에서 개념 분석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중요한 키워드, 정의, 예시 등을 모두 제 서브노트에 적어 놓았습니다. 또한 제 서브노트에서 해당 내용을 찾아서 몇 년도에 나왔는지 체크를 하고 추후에 선생님들께서 회독을 하실 때 기출 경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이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변형돼서 나올 수 있는지 또는 다른 장의 영역, 총론, 장특법과 어떻게 연결돼서 나올 수 있는지 항상 질문을 던지면서 기출 분석을 했습니다. 기출문제는 한 번만 보기보다는 여러 번 보면 정말 신기하게도 매번 새로운 부분들이 발견되기 때문에 시간이 허락하는 내에서 최대한 여러 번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7월부터 8월에서는 저는 7월 중순까지는 계속해서 서브 노트를 만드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이에 7월 중순에 서브 노트를 완성하고 제본을 뜬 다음에 본격적으로 회독을 하며 이 기간부터 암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9월부터는 하루 종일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7월부터 8월은 공부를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에 초점을 두고 점점 공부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선생님들께서는 영역별 모의고사를 아마 보실 텐데 각 영역별로 신강론이나 심화된 내용들을 바탕으로 모의고사가 출제되어 그 부분에서 한솔쌤께서 중요하다고 강조하시는 부분이나 모의고사 내에서 자신이 생각하기에 아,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서브 노트에 추가하는 방식으로 7월부터 8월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9월에서 11월은 합격이 결정되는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때 5회 정도의 모의고사를 보실 텐데 모의고사를 보면서 저는 답을 쓰는 요령과 작성 속도와 같은 역량을 키울 수 있었던 기간이었습니다. 모의고사를 본 후에는 대면 또는 전화를 통해서 한솔쌤께서 답안 첨삭을 진행하여 피드백을 해주시기 때문에 부족한 점들을 빠르게 파악하고 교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5회 동안 모의고사를 볼 때 2주마다 토요일에 아마 보실 텐데 한솔쌤께서도 말씀해 주시겠지만 월요일에서 금요일은 전 영역을 회독하고 토요일에 시험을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저는 토요일에 항상 학원에 1시간 정도 일찍 와서 저는 교육학 모의고사를 푼 다음에 바로 전공 모의고사를 보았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은 3교시 연속으로 시험을 보시는 것이기 때문에 전공 B 시험을 볼 때쯤에는 손도 아프고 글씨를 쓰는 속도도 느려지고 글씨체도 망가지는 경험을 아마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게 5회 동안 연속이 되면서 점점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적응이 되어서 글씨를 쓰는 속도도 빨라지고 답을 작성하는데 저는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의 시기별 공부 방법이었고 저의 기간제 기간 동안의 공부 방법과 개학 기간이 끝나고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간제 기간인 3월부터 8월까지 우선 학교 출근을 하면서 버스 안에서 장특법을 보았습니다. 장특법은 저는 암기펜을 활용하여 장특법의 조사를 제외한 거의 모든 키워드를 암기펜으로 지워나가고 암기 시트를 활용해서 구두 인출을 하는 방식으로 버스 안에서 장특법을 보았습니다. 그 다음 학교 출근 시간이 8시 반까지인데 저는 7시 40분까지 항상 학교를 가서 학생들이 오기 전에 주로 제 자리에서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 퇴근을 하고 저는 퇴근길에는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총론 빈칸을 뚫어서 직접 펜슬로 총론 내용을 적으면서 인출하는 공부를 하였고, 그 다음에 퇴근을 하고 저녁을 먹은 후 저녁 8시부터 12시까지 필요한 공부를 하면서 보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업무가 있거나 수업 준비가 필요한 시간을 제외하고 수업이 없을 때 생기는 자투리 시간을 전 최대한 활용해서 티가 나지 않게 서브 노트를 만들거나 종이를 활용하여 할 수 있는 복습 위주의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토요일에는 저는 직강을 듣는 것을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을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몸이 피곤하고 공부를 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강제성을 두기 위해서 전 토요일에 직강을 듣고 일요일에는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계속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3월부터 8월 동안 기간제를 하시게 되면 학교마다 당연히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회식이 좀 있고 그런 자리가 자주 잡히는 선생님도 계실 텐데, 그래도 7월 정도까지는 제가 위에서 말한 루틴을 계속해서 지킨다면 1, 2주에 한 번 정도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즐길 땐 즐기고 할 땐 확실히 하면 합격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제가 기간제 계약 기간이 끝나고 나서의 공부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은 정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잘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이때 습관 들이기를 했습니다. 저는 오전 6시에 매일매일 기상을 해서 바로 밥을 먹고 실제 임용시험이 끝나는 시간인 14시 20분까지 계속 공부만 하고 점심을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중간중간에 너무 배고프면 저는 제가 선호하는 간식 한 가지를 선정해서 그 간식으로 계속해서 시험이 끝날 때까지 통일을 해서 간식을 먹어주었습니다. 다음 장특법 총론은 저는 이때부터 종이로 프린트를 해서 기와펜을 활용해서 인출하는 방식을 사용했는데, 저는 진짜 거의 통문장을 외우는 수준으로 빈칸을 뚫어서 장특법과 총론을 3분의 1로 나누어서 매일매일 진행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장특법 같은 경우에는 1에서 13조, 그 다음 14에서 22조, 23에서 38-2조 이런 식으로 3등분을 해서 매일 아침 기와펜을 활용하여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저는 실공 시간을 항상 쟀었는데 공부 시간은 약 매일 11시간에서 14시간 유동적으로 가져갔고 평균 13시간 정도를 실공 시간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주에 한 번 정도는 실공 시간을 8시간으로 가져가면서 나머지 시간은 밖에 나가서 노셔도 되고 집에서 쉬면서 리프레시하는 방식으로 저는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는 기간제가 끝나고 초반 9월에는 제가 굉장히 뒤처진다고 생각을 해서 많이 불안해하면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렇게 꾸준히 저를 믿고 회독을 하다 보니 10월에서 11월 즈음에는 저는 어느 순간 그 서브 노트가 제 머릿속에 통째로 들어와 있다는 것을 느꼈고, 이것이 바로 제가 어떤 문제가 나와도 맞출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저는 선생님들께서 8월까지 정말 토대가 잘 완성됐다면 9월에서 11월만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저는 스터디는 따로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께서는 스터디가 도움이 많이 돼서 추천을 하는데, 저는 오히려 올해 스터디를 하지 않아서 개인 공부 시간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었고 공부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집중도 훨씬 잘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원래 성격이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말도 많은 성격이어서 작년에 스터디를 할 때 이야기가 산으로 가는 경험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올해 임용을 붙어야겠다는 의지가 강했고 목표가 있으면 어떻게든 한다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스터디에 대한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 못해 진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내가 의지가 부족하다, 아니면 어느 정도 강제성을 두어야겠다고 하면은 스터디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지만, 저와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거나 임용을 붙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시다면 저는 스터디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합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저는 서브 노트를 활용을 했는데요. 보통 마인드맵을 보고 구조화하면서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도저히 마인드맵을 보고 구조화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맞지 않다고 느껴서 저는 일찌감치 마인드맵은 포기를 하고 파이널까지 계속해서 서브 노트를 원회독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4월부터 한솔쌤의 알짜 교과서를 기반으로 서브 노트를 만들기 시작하고, 추후에 한솔쌤께서 나누어 주시는 서브 노트 자료와 제가 따로 받은 서브 노트 등을 모든 내용을 종합을 해서 저만의 서브 노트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나중에는 이 서브 노트 하나만으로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4월부터 7월 중순까지 약 4개월 정도 매우 완성도 있는 서브 노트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서브 노트를 완성한 후에도 시험 직전까지 강의를 듣고 모의고사를 풀면서 제가 몰랐거나 어려웠던 문제들을 계속해서 추가를 하고 이에 대해서 회독을 하며 모르는 부분을 채워나가는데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저는 남들이 공부하지 않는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기간제를 하여 다른 선생님들보다 뒤처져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선생님들과 차별화를 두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9월부터 아침밥을 먹으면서 장특법 총론 빈칸 작성을 했고, 씻을 때는 교육학 영역을 한 가지 정해서 구두 인출을 하면서 씻고, 머리를 말릴 때는 거울 옆에 제가 평소에 외워지지 않는 내용들을 포스트잇으로 붙여놓고 그 내용들을 외우면서 머리를 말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이 잘 활용하지 않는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를 하려고 했고, 또 제가 책상 앞에 평소에 외워지지 않는 내용들을 생각이 날 때마다 포스트잇으로 계속 붙여놓았습니다. 이에 공부가 잘 되지 않을 때 일어서서 그 내용들을 입으로 외우고, 외워졌을 때는 그 포스트잇을 떼버리고 안 외워지면은 계속해서 붙여놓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는데, 저는 이 방법이 제가 암기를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저는 기화펜이라는 걸 사용을 했는데, 아시는 선생님도 있고 모르시는 선생님도 있을 텐데, 기화펜은 쓰면은 몇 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지는 펜입니다. 저는 이 기화펜은 인출할 때 무조건 사용을 했습니다. 장특법 총론을 사용할 때도 이 기화펜을 사용해서 계속해서 종이가 달 때까지, 제가 서브 노트를 활용하여 인출을 할 때도 서브 노트 옆에 기화펜을 활용해서 계속해서 적으면서 계속해서 암기를 했습니다. 이게 저는 이 기화펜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였기 때문에 만약에 사용해 보시고 맞다고 생각이 들면 이 기화펜을 사용하는 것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임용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은, 우선 저는 초수 때 최탈을 하고 이번에 재수로 붙어서 제가 어떤 말을 해드리면 도움이 될까 생각을 해본 결과, 제가 초수 때 부족했던 부분과 어떻게 보완을 해서 재수 때 시험을 붙었는지 말씀드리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초수 때는 제가 대학교 특성상 공부를 많이 하면 할 수 없는 그런 여건이었습니다. 이에 저는 공부 시간이 부족해서 떨어졌다고도 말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저는 공부하는 방법이 정립되어 있지 않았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저는 초수 때 서브노트를 만들지 않고 단권화를 하는 방법을 선택했는데, 이때 단권화를 저는 무작정 A4 용지를 무더기로 들고 다니면서 교재에 있는 내용을 무작정 적고 그냥 통으로 암기하는 방식을 선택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조금이라도 문제가 꼬아져서 나온다면 당황을 하고 시간이 부족하거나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저 또한 작년 시험 때 그렇게 해서 높은 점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에 저는 올해 이런 공부 방법들을 모조리 버리고 저만의 공부법을 찾아서 외우는 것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닌 내용을 이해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했고 결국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바탕으로 선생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선생님들께서 회독을 하실 때 회독 수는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번 회독을 한다고 해도 아무리 오랜 시간이 걸려도 정말 상세하게 회독을 하고 내가 그 내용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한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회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 방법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회독을 하는 시간도 점점 줄어들 것이고 나중에 시험 직전에는 빠른 시간 내에 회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로 무작정 외우기만 하는 것이 아닌 구조화를 한다든지 외울 때 어구 만들기, 두문자법 등 꼭 자신만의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서 공부를 한다면 반드시 합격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조건 1차 점수를 높게 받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2차를 두 번 본 결과 2차에서 뒤집는 것은 너무나 힘들다는 것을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1차 점수를 높게 받으면 2차를 보통 정도만 봐도 무조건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는 1차 점수를 무조건 고득점으로 받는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시험을 준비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솔쌤께서는 항상 강의 때 이 시험은 진짜 누구든지 붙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도 그때 당시에는 이걸 어떻게 누구나 붙지? 진짜 어떻게 해야 붙을 수 있는 시험이지 하면서 항상 의문을 가지고 제 자신을 의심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정말 누구나 열심히 하면 붙을 수 있는 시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험이 끝나고 자신을 돌아봤을 때 아무리 절망적이더라도 아, 진짜 후회 없이 나는 준비를 했다, 후회가 없다 라는 생각이 들면 저는 무조건 그 시험은 붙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올해 실제로 시험을 볼 때 전날 오후 11시에 자고 그 다음날 오전 5시에 일어나서 장특법과 총론을 보고 시험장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후 11시에 누웠지만 너무 긴장한 나머지 오전 5시까지 정말 한숨도 자지 못하고 결국 40분 정도 잠에 들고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제가 시험을 보기 전에 하려 했던 계획들이 모두 무너지고 시험 보러 가는 길이 너무나 절망적이었지만 저는 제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를 알았기에 제 자신을 믿고 시험을 보았고 결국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험은 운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말이 잘못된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절망적인 순간이 와도 무조건 합격할 수 있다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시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1년 동안 후회 없는 1년을 보내고 꼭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